세례 받으면 무조건 구원 받았다. 몇 줄 외우고 아멘 합니까? 이제부터 형제님은 자매님은 구원 받았습니다. 그렇게 세례를 베푸는데 그건 아니에요. 거기에 대해서 분명하게 이 시간 좀 가르쳐 드릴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택하신 언약의 백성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구별하신 그 증거로 할례를 하라고 명령하셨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낳은 지 8일 만에 할례를 시행했거든요. 할례 받은 자들은 언약의 백성이라는 증거의 표시예요. 할례는 바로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의 표시라고 보면 돼요. 마치 세례가 구원의 표시인 거나 마찬가지예요. 세례 받았다고 다 구원받느냐? 할례 받았다고 다 구원받았느냐? 아니잖아요. 할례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얼마나 많이 대적을 했습니까? 그리고 모세가 십계명 받으러 성산에 올라갔을 때 아론을 중심으로 우상을 만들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그런 일들을 행하지 않았습니까? 그 사람들이 구원받은 사람입니까? 아닙니까? 행위로 보면은 그 사람들은 구원받지 못한 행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세례가 구원의 확증은 아니다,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광야 40년을 지나가면서 1세대는 한 명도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어요. 오직 여호수아와 갈렙만 들어갔어요. 다 할례받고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들인데 왜 두 사람만 들어갔을까요? 우리는 그런 부분에서 자기 신앙을 정말 각성해야 돼요. 제가 구원받은 자가 그리 많지 않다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이런 부분이에요. 성경에 전반적으로 그 흐름이 그와 같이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대표적인 예로 노아 형수 몇 명 구원받았습니까? 겨우 8명. 육체의 구원은 8명 받았어요. 영원한 생명의 구원은 몰라. 그건 나도 몰라요. 그들이 다 영원한 생명의 구원을 받았을까요? 제가 볼 때는 아니에요. 소돔과 고모라의 의인이 몇 명이었습니까? 5명? 그것도 불확실해. 아니, 롯과 롯의 아내와 그 딸들, 그들만 믿었을까요? 하나님을 그들만 믿었습니까? 그건 아닐 거란 말이에요. 믿노라 했던 자들도 있지 않겠어요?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죠. 아브라함 시대에 하나님을 믿노라 했던 자들이 없었겠습니까? 꽤 됐을 거예요. 출애굽 당시에 200만에서 300만을 보거든요. 200만 명 중에 두 사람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요. 1세대에서. 저는 구원받은 자들이 적다는 거, 드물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한 건 아니에요. 믿는 모든 사람이 다 구원에 이르렀으면 하는 하나님 마음과 같은 동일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모든 사람이 다 회개하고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는 마음, 하나님의 마음처럼 저도 그런 마음을 갖고 있거든요. 그런데 성경에 비춰보면은 이렇게 믿어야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간다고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세례를 받아요. 많은 목사님들이 세례를 베풀어요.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군대 가면은, 특히 군대 입대하면은 훈련소에서 빵 주고 요구르트 주니까 많이 가거든요. 가면은 기독교 가는 사람, 천주교 가는 사람, 불교 가는 사람 이렇게 세 무리로 나눠지거든요. 그러면 기독교 거기 가면은 몇 주 지나잖아요. 몇 주도 안 되죠. 보통 논산훈련소 같은 경우는 한 4주 훈련을 받으니까 그 기간 내에 예수님 영접한 사람 나오라고 막 해요. 수없는 사람들이 진짜 수십 명, 수백 명씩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무릎 꿇고 앉혀놓고 다 세례를 줘요. 세례를. 저도 자대 와서 세례 받았어요. 조금 자대는 이제 조그마한 예배당이니까 몇 명 안 되죠. 세례 한 서너 사람 받은 것 같아요. 솔직히 그때 진리 몰랐어요. 내가 무슨 진리를 알아? <laughs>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어떻게 하면 영생에 이르는 것인지, 거듭남이 무엇인지, 하나님을 보는 것이 무엇인지 아무것도 몰랐어요. 예수님 믿으면은 구원받는다. 그 말 듣고 몇 구절 아멘 합니까? 예수님 믿기로 작정합니까? 그냥 따라서 하고 세례 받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런 말씀 드리잖아요. 군대 갔다 와서도 교회 생활을 했는데 그 교회에서도 착실한 종교인, 교인이었었죠. 그런데 제 스승 목사님 만나고 나서 나는 거짓된 종교인이었었다. 거짓된 믿음의 사람이었었다. 구원받지 못한 종교인이었었다는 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왜? 말씀에 비추니까. 그런 과정을 겪으면서 나와 같은 사람들이 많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냥 교회 다니면 구원받은 줄 알고 세례받으면 구원받은 줄 알고 그 교회에 소속돼 있으면 구원받은 줄 알고 있어요. 나도 그랬으니까. 그렇게 믿는 자들이 너무나 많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저도 어리석기 짝이 없었던 거죠. 어떤 면에서는 맹목적으로 믿은 거죠. 알고 믿어야 되는데 맹목적으로 그냥 하라는 대로 시키는 대로 한 거예요. 그렇게 하면 천국 가는 줄 알고. 그런데 나중에 진리의 말씀을 알고 보니까 나는 거짓된 종교인이었었다. 거듭나지 못한, 구원받지 못한 크리스찬이었었다. 그것을 깨달은 거죠. 그래서 제가 책에도 그런 말씀을 써놨어요. 제 간증 비슷하게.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이 책 교재를 만들었다. 왜? 말씀을 알아야 되겠다는 거죠. 지금 19가지 주제인데 그것만 있겠어요. 내가 준비하는 그 다음 한 30가지 주제, 핵심 주제죠. 핵심 주제. 모든 말씀이 다 주제지만 성경에서 꼭 우리가 알아야 될 핵심 주제 30가지 정도는 알고 믿어야지 되지 않겠나. 지금 19가지만 정말 확실히 우리가 알면은 믿음은 들음에서 나기 때문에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런 측면에서 세례, 구원의 확증은 아니다. 그것은 하나의 구원의 표시로서 언약의 백성이라는 것, 내가 하나님 잘 믿어보겠습니다 하는 어떤 언약. 그런데 거기에 회개와 믿음이 있어야 되거든요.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은혜로 받을 때 회개 없이는 안 된다 그랬잖아요. 근데 세례 받을 때 진정으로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회개를 하고 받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거의 없거든요. 회개도 않고 자기 부인이 뭐 십자가에서 죽기로 작정한 것이 세례인데 언제 십자가에서 자아가 죽었습니까? 나의 옛사람이 언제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었습니까? 죽은 적도 없으면서 세례받아.
세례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는 거예요. 죽지 않고 무슨 세례를 받아요. 그러니까 죽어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지 않기 때문에 모르는 거예요. 옛사람의 성품에서 완전히 돌이켜서 죄에서 돌이켜서 내가 살던 방향에서 완전히 돌이켜서 하나님 중심으로 살겠습니다 하는 그런 결단이 있어야 되는데 그거 없이 교회 등록하면은 구원받는다? 세례 받아야지 구원의 확증이 있다? 뭐 그런 식으로 속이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렇게 진리를 올바로 알면은요, 세례 함부로 베풀 수도 없고 함부로 받을 수가 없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1장에 뭐라고 했어요? 세례를 내가 거의 안 준다. 두 사람 언급하고 있어요. <laughs> 세례 그것이 다가 아니라 자칫하면 그거 가지고 기고만장해지고. 그래서 세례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함께 사는 연합을 의미하죠. 죄에서 완전히 돌이키기로 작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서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이 나의 주님이 되시고 나의 왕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살겠습니다. 그게 바로 부활의 새 생명에 참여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례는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정체성의 선언이에요. 선언. 나는 이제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사는 산자라고 고백하는 선언이라는 거예요. 세례는. 그런 사람이 세례를 받는 거예요. 그런 사람에게 세례를 베푸는 거예요. 그 부분에 대해서 나중에 제가 세례에 대해서 또 따로 깊이 있는 은혜를 나눌 수 있도록 시간이 되면 그때 나누기로 하고요. 이게 이제 부활이잖아요. 부활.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리라. 그러니까 죽어야 부활한다.